오늘부터 시행됩니다. 경찰 오천 명 투입하여 집중단속 예정. 횡단보도 정지선을 넘으면 육만 원 범칙금에 벌점 십 점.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 최고 일천만 원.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최고 오백만 원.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 이상. 최고 삼백만 원. 속도 위반 육십 킬로미터 초과 십이만 원 육십 점. 속도 위반 사십 킬로미터 초과 구만 원 삼십 점. 속도 위반 이십 킬로미터 초과 육만 원 십오 점. 속도 위반 이십 킬로미터 이하 삼만 원. 중앙선 침범 육만 원 삼십 점. 신호 위반 육만 원 십오 점. 운전 중 휴대전화 육만 원 십오 점. 횡단보도 정지선 위반 육만 원 십 점. 유턴 위반 육만 원. 주정차 위반 사만 원. 교차로 꼬리물기 사만 원. 안전띠 미착용 삼만 원. 끼어들기 삼만 원. 보행자 신호 위반 삼만 원. 음주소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만 원. 홍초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만 원. 공무집행방해 최고 일천만 원. 오 년 이하의 징역. 경찰서 지구대 주취소란 최고 육십만 원. 백십이 허위신고 최고 육십만 원. 잘 숙지하셔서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